스피드는 어떻게 내냐? 자, 첫 번째는 손이랑 팔을 놔보세요. 그러면 떨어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. 그 구간에 힘을 더한다고 생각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양팔과 양손으로 길을 개척해서 스피드를 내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을 놨을 때 떨어지는 구간에 힘을 더한다고 생각하면 저처럼 바람 소리가 납니다. 자, 두 번째는 오른쪽 어깨 위에 있는 클럽을 왼쪽으로 뻗어내는 어, 곳으로 이동을 시킬 건데 그 이동시키는 시간을 단축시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hitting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, 맞는 순간에 hitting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 힘을 놓고 거기에 스피드를 더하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지는 게 빨라지는 거예요. 자, 순식간에 지금 보내졌죠. 뒤로 회전, 길게 아크. 자, 놔볼게요. 놓는 구간에 힘을 더하면 오른쪽 어깨부터 내 명치 높이까지 헤드 스피드 가속이 붙게 되죠. 그 가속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. 자, 이러면 몸을 많이 안 썼죠. 바디 쓰면 더 빠르겠죠? 틸트 주고 길게 가면서 자, 보냈어요. 빠르게. 자, 뒤로 도세요. 길게 보낼 거예요. 자, 방향 좀 틀어줘도 됩니다. 음, 확신만 들면 돼요.